자, 지금부터 1초 만에 여러분의 기분을 좋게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1초. 기분이 좋아지셨나요? 안 좋아지셨나요? 네, 여러분이 기분 좋아질 수밖에 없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기 전에 저는요, 이렇게 활짝 웃는 걸 잘 못하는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사진을 찍을 때도 사진 작가님이 아, 좀 웃으세요. 좀 이렇게 활짝 웃으시라고요. 라는 말을 들었었거든요. 왜냐면 저는 이렇게 사진 찍을 때 항상 이렇게 무표정으로 찍는 게 습관이 돼 있어서, 그래가지고 연습을 하기 시작했죠. 활짝 웃는 연습을 하기 시작하니까요, 정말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여러분. 제가 살짝 근육을 움직이는 것만으로도 기분이 좋아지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제가 기분이 좋아지니까 정말 놀랍게도 기분 좋은 일이 막 일어나기 시작을 하더라고요. 여러분, 이거는 과학적으로 증명된 얘기입니다. 이런 실험이 있었어요. 자, 두 그룹이 있었어요. 한 그룹한테는 이 펜을 세로로 물게 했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한 그룹한테는 가로로 물게 했어요. 이렇게요. 그리고 나서 만화책을 보여줬는데 정말 놀라웠던 게, 이 펜을 가로로 물었던 사람들이 훨씬 더 만화를 재미있다라고 말을 했다라는 거예요. 왜 그랬을까요? 자, 이렇게 물었을 때 근육이 가로로 움직이잖아요. 이 가로로 움직이는 움직임이 우리가 미소를 움직일 때 쓰이는 근육과 동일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미소를 짓잖아요. 그러면 우리 뇌 회로가 기분 좋음을 인식하기 시작하고 또 기분이 좋아지기 시작하는 것들을 찾아내기 시작을 한다는 겁니다. 정말 놀랍지 않습니까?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또 이런 실험이 있었어요. 종이 한 장을 두고 거기에다가 여러 가지 단어를 적어 놓습니다. 뭐 티셔츠, 얼굴, 카메라 이런 걸 적어 놓고 중간중간에 뭐 행복, 기쁨 이런 긍정적인 단어를 집어넣었어요. 그 다음에 그 단어들을 빠르게 캐치하도록 시킨 거죠. 근데 이 펜을 가로로 문 사람들이 이 단어들을 굉장히 빨리 찾아냈다라는 거예요. 왜 그런 걸까요? 내가 기분이 좋은 상태가 되니까, 도파민이 분출이 되니까 기분 좋은 일들을 끌어당겼다라는 겁니다. 빠르게 끌어당긴 거예요. 그래서 저는 실제로 뭐 새로운 사람을 만나거나 아니면은 뭐 단골 가게에 갔을 때도 스타트를 이렇게 끊으려고 노력을 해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활짝 웃으면서, 가식적으로 그러는 게 아니라. 근데 정말 놀라운 건 이렇게 하는 그 딱 그 순간에 제 기분이 좋아지기 시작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제가 미소를 지으면 상대방도 기분 좋음을 느낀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실제로 뭐 서비스를 받은 적도 있고요. 아, 뭐 레리님은 너무 활짝 웃으셔서 좋아요. 이렇게 말도 많이 들은 적도 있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요, 살짝 근육을 움직여보는 건 어떨까요? 오늘부터, 지금 이 순간부터 살짝 근육을 가로로 움직이는 미소 짓는 하루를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그러면 미소 짓는 하루, 기분 좋은 하루 보내시길 바라겠고요. 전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